우와, 여기 봐, 여기. 야, 이게 하나요, 하나. 야, 자기야 콩 되게 잘 되지 않았어? 야, 이거 봐, 이거 어떻게 하나씩 게 이래. 자기야 꼬투리도 하나씩 생기고 있다, 야.
그러네.
오호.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요 저희 밭에 심은 콩이 서리태 청자 오 호고요. 자, 청자 오 호고요. 이제 정식을 한 지 약 사십오 일째, 그리고 이제 파종까지 하면은 한 칠십 일 가까이 됐나 보다. 그치, 여보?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저희 나라에서 저희 서리태만큼 잘 된 데 있으면 나와 보라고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이제 일반 콩을 서리태를 심으시는 분들에 이제 비해서 두 배, 두 배 이상을 수확하기 위해서 청자 오 호를 선택했습니다. 청자 오 호는 일반 서리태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수확량을 보이고요. 거기에서 두 배 이상, 그러니까 조금 더 수확을 하기 위해서, 어, 단근, 적심, 삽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식을 한 거고요. 자, 단근, 적심, 삽목을 하는 이유는 콩을 이렇게 딱 뽑아 보면은 오돌도돌하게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게 뿌리 혹, 혹이고요. 이제 그냥 직파를 하거나 뭐 포트에다가 콩 씨앗을 파종해서 심어 그냥 딱 심잖아요. 그러면 뿌리 혹에 뿌리 혹 박테리아가 토양 속이나 대기 속에 질소질을 최대한 충전해 가지고 모아서 잎이나 줄기로 보내 가지고요 우짜랍니다. 자, 근데 단근 적심 삽목을 하게 되면 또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네. 자, 이렇게, 어휴, 미안해. 콩이 포트에 딱 심으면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겠죠. 자, 그러면 얘네가 떡잎입니다. 떡잎. 그리고 여기는 본잎. 자, 그러면 단근이 되는 게 이제 포트에 밑에 뿌리가 있잖아요. 뿌리 위를 뚝 자릅니다. 이렇게. 이건 단근. 그리고 떡잎 위에를 자르는 거는 적심. 자, 이걸 가지고 다시 포트나 트레이 같은 거에다가 다시 삽목을 합니다. 그러면 뿌리가 내립니다. 그럼 뿌리가 두 번이 내려지는 거겠죠. 그럼 이게 삽목을 해서 심으면은 이제 얘를 정식을 해도 뿌리에서 뿌리 혹은 생깁니다. 생기는데 그 뿌리 혹에 뿌리 혹 박테리아 가 기생하는 것을 억제시켜 가지고 이 거름기가 많은 밭에서도요, 콩이 웃자라지 않고 밭에 있는 거름기를 쭉쭉쭉쭉 빨아 먹으면서 가지도 많이 치고 이제 다수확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약 오백 평인데 우분 있잖아요. 우분. 우분을 십오 톤을 관수를 했, 아, 관수를 했대. 자, 우분 소똥을요, 십오 톤을 살포를 했고요. 거기다가 비료, 그 다음에 석회비료, 그렇게 많이 뿌렸습니다. 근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도 화면으로 보셨다시피 아주 가지가 어마어마하게 뻗어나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뻗어나갔는데 웃자라지 않아요. 그죠? 뭐 되게 신기하지? 자, 그래서 저희가 일반 농민의 세 배에서 다섯 배, 총 수확을 최대 다섯 배까지 이제 많은 수확을 목표로 잡았는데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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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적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관수를 하고 있는 것 있는데요. 자, 이제 그게 뭐냐면은 요소비료입니다. 요소비료. 요소비료인데 이제 여기에 이천이백 개 정도가 심겨져 있으니까 뭐 한 개에 뭐 한 사십 그램, 뭐 거의 오십 그램 가까이 곱하기 이백, 이천이백 개 뭐 딱 하면은요, 비료가 한 네 포 정도 나와요. 그래서 한 차례는 한 포 정도는 일주일, 약 한 일주일 전쯤에 살포를 했고, 또, 어, 오늘 두 번째 살포를 합니다. 왜? 왜?
땀이 안 나서 그래.
나?
난 왜 이러지?
자기 얼굴 한번 보여줄게. 아, 걔 봐.
추해.
자, 가만있어 봐.
추해.
땀이 왜 이렇게 나냐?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렇나 봐.
어.
아, 저기 신기하다.
자, 지금까지요. 아, 심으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사십오 일 되는데, 진짜, 제가 여기 쓰면은요, 콩 심은 데 딱 쓰면은 여기밖에 안 돼요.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올해 콩은 딱 겉을 봤을 때 뭐 일반 콩하고 똑같네.
어? 어. 어. 자기야, 이게 무슨,
키도 엄청 커. 어? <laughs> 이렇게
또, 우와! 우와!
속을 까뒤집어 봐야 돼 얘.
기가 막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어, 맞아.
아 진짜 그렇지 않아 여보?
자기야, 여기 한번 직접 봐.
겉에 봤을 때는 일반 사람들 콩하고 별반 다를 게 없이 보여.
자, 이렇게 까보면은요, 까보면 틀립니다. 자, 이렇게 꽃이 피고, 이렇게 꼬투리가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다 콩꼬투리입니다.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그 콩 맺힌 거네 이제.
자, 그리고 속에 연한 거는, 어, 이거 연한 거는 내가 저번에 한 열흘인가 그때 전에 적심을 해줘갖고 새로운 이파리 줄기들이 쭉쭉 올라오는 거고요. 한 일주일 정도만 더 있으면 여기가 아주 빽빽하게 아주 어마어마하게 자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진짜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왜냐면은 정식을 하고 한 이 주일 조금 지나니까요, 선녀벌레, 선녀벌레가 어마어마하게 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선녀벌레 약도 두 번, 미국 선녀벌레 약도 두 번 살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얼마 한 또 지나니까 이제 선녀벌레는 없어지는 것 같더니 청벌레 있잖아요. 청벌레. 청벌레가 어마어마하게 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자, 왜냐면은 청벌레 약, 뭐 제가 영상에서 청벌레 죽인다 그러고요. 약을 한 줄 한 줄 다 주고요. 딱 보니까 저녁 때 보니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것 같아요. 벌레지가 죽었나? 어? 야, 잘 듣는다. 죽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이틀 정도가 지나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 죽은 게 아니라 약을 갖다 뿌려가지고 벌레가 그냥 밑으로 떨어졌다 다시 겨울로 왔나 봐요. 아, 성질이, 어, 화딱지가 중졌어요. 왜냐면은 맨 처음엔 첫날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나 했는데 한 이틀, 삼 일 딱 지나고 나니까요, 다시 원래 수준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틀 후에 다시 한번 살포를 했습니다. 나방약이죠, 나방약. 자, 살포를 했는데, 야, 저녁 때 떨어지나? 봤더니 또 그대로 다시 올라옵니다. 아, 나 진짜 청벌레 때문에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게 받았는데, 자, 약을 바꿨습니다. 자, 약을 뭘로 바꿨냐? 자, 요거 보여드리기 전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폭탄 터트렸어 그냥 아주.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이제 저쪽에 뭐 고추, 뭐 토마토, 참외, 수박 심어져 있는 밭 가운데 쪽이 아니고요. 이쪽에 보면 산 쪽에 가깝습니다.
습이요. 습이야 습.
음, 숲이에요. 와우, 여기 바깥에 벌레 같은 게 엄청 많은데 이 바깥에 쪽에서부터 벌레가 침투를 많이 해서 바깥쪽으로다가 피해가 많고요. 위에 좀 비춰줘봐, 나무.
나무.
아, 진짜 나무가 너무 키가 커가지고요, 여기에 그늘이 많이 져요. 그래서 그런지 저쪽보다는 키가 확실히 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청벌레가요, 엄청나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자, 그래서 약을 두 번 살포를 했는데 실패했는데요. 자, 오늘, 아니, 저기, 어저께, 그저께 줬지, 내가.
두 번 줬나?
그저께까지 세 번이야.
이거 빼고.
아, 이거 빼고 두 번 주고, 그리고 이틀 전에 요거 있잖아요.
어.
아, 진짜 요거는 제가 알지오
뭘 알지요? 뭘 알지요?
몰라? 딱 보면은요, 아, 제가 저번에 줬던 거는 나방 전문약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제 농약을 사용할 때 흰가루병, 뭐 노균병, 뭐 탄저병, 역병, 뭐 그런 게 전체적으로다가 듣는 약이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흰가루면 흰가루, 노균이면 노균, 탄저면 탄저, 전문적인 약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자, 여기도 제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방 전문약. 자, 나방 전문약인데 뭐 콩에도 주고 뭐, 뭐 오이에는 뭐,
음.
뭐 노린재까지 주고 뭐까지 주고 뭐까지 주고 막 벌레가 여러 가지 광범위하게 죽는 약 있잖아요. 그런 거는 효과가 약간 덜하니까요.
진짜 벌레를 확실히 잡고 싶다 라고 하면 나방 전문약.
이 사람도 아프면 전문의한테 가야 돼요.
어, 저는요, 알, 그치.
여러 가지 하는 애 말고.
아니, 똥구녕이 가려운데 치과에 가면 뭐 했고요. 같은 의사인데.
아니지.
아니, 그럼 뭐.
치과 전문, 피부과 전문, 뭐 전문의.
그렇지. 자, 여기에 이제 나방이 많이 꼈다 그러면 나방 전문약, 노린재가 많이 꼈다 그러면 노린재 전문약, 어?
중점적으로. 그렇지. 그렇게 만들어야지 약을.
그러면은 약을 갖다가 뭐 노린재, 노린재 줄 때 따로 하나, 뭐 나방 줄 때 하나, 뭐 진딧물 줄 때 하나, 뭐 줄 때 하나, 그러면 나 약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광범위하게 만든 건데, 자, 확실히 잡고 싶다 그러면요, 나방이면 나방, 노린재면 노린재 전문약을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
자, 그래가지고요, 아, 가스마리가 싹 끝났어요. 왜냐, 한 마리도 없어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어, 자, 뿌리고 저녁 때 올라왔는데 한 두 마리 보이더니 이제 아예 오늘은 보이지를 않습니다.
전멸. 신기하네.
어. 자, 그리고 없어.
그래도 있겠지 했더니 없어.
야, 이거 봐요. 진짜 약을 안 주면 안 되는 게, 폭탄 만들어 놓고 저기 시멘대 보면은 완전히 나무를 그냥 아예 없애버립니다. 자, 그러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을 주는, 나방 또 왔어.
거미줄을 만들어놨네.
아, 이, 이, 얘네들이 분명 청벌레 만드는 거요.
또 왔네, 또 왔네. 그렇지.
아, 진짜.
또 줘야지 뭐.
자, 그리고요, 이제 지금 꽃이 피고 꼬투리가 이제 슬슬 하나 둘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꽃이 피고 필 때는 이제 질소질이 많이 필요합니다. 질소하고 수분. 왜냐? 꽃이 피면서 질소하고 수분이 필요하다. 근데 질소가 피, 필요한데 질소질이 없으면은 꽃이 딱 피다가 퇴화돼 갖고 꼬투리가 생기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수분이 중요하다. 그거는 물을 이용해서 뿌리로 영양분을 흡수를 하기 때문에 수분, 질소. 자, 질소질이 필요하고요. 이제 꼬투리가 생기니까 이제 슬슬 이제 노린재 약, 노린재 약을 방제를 또 해야 됩니다. 자, 왜 노린재 약을 방제하냐면, 노린재 약을 방제하지 않으면 꼬투리에 콩이 생기는데 진액을 다 빨아먹어서 이제 콩을 먹을 수 없고, 이제 콩이 다 쭈그렁 밤탱이가 되니까요.
아.
반드시 꽃이 피고 이제 꼬투리가 생기면서 거의 한 일주일에 일 회 정도는 노린재 약을 줘야 될 것 같고요. 노린재 약도 한 개만 주는 게 아니라 한 적어도 두 개, 세 개 정도는, 아, 노린재 약을 세 개까지는 좀 무리했나? 원래는 세 개까지가 딱이에요. 일 번 주고, 이 번 주고, 삼 번 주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면서 줘야 이제 벌레가, 어? 오늘은 이 약이네, 어? 오늘은 이 약이네 헷갈려가지고 면역이 생기지 않고 약효가 잘 듣게 된 것입니다. 아우, 자기야, 저기 구독자님도 저희 여보 여보 땀방울 쓰러질 것 같아 갖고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여보.
좋은 하루 됐어. 해피.
여보.
네.
콩 심지 마.
왜?
약 주다가 어깨 뽕도 없는데 뽕 빠지겠어, 나머지 다.
어? 또 노린재 약 준다고?
노린재약은 줘야 돼.
어깨도 좁아지고 처졌는데 그거마저 빠져버려요. 그만 줘. 아니 그만 줘가 아니고 콩 심지 마. 알았어?
애플수박 심을까?
여기다 다?
그, 그, 그늘에서 이렇게 따게 천장으로.
여기다 다? 아니 여기다 다? 어, 힘들어.